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에프엑스, 자, 지금 보면은 sin x 플러스 삼분의 파이와 코사인 삼, 자, sin x 플러스 삼분의 파이 곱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. 자, 두 삼각함수가 곱해져 있는 형태인데 그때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주기를 p라고 한대. 자, 워낙은 두 얘네들은 아마 미리 막 합성이라는 걸 해본 사람들이나 아니면 곱셈 정리라든지 배각 공식을 한 사람들은 알 거야. 바로 알긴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자. 주기함수와 주기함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주기가 상쇄될까 없을까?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는 거야, 얘들아. 얘가 주기가 얼마야, 얘들아? 주기가 이 파이인 함수와 얘도 주기가 이 파이인 함수가 있겠지, 그치? 두 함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는 건 제외야. 해도 주기는 변함이 없다. 만약에 주기가 이 파이인 함수랑 주기가 파이인 함수를 만약에 곱했다고 합시다. 그때 주기 얼마 될까? 이 파이 되는 거야, 얘들아. 주기, 주기는 우리가 두 함수가 주기가 반복되는 함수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. 쉽게 얘기해서 어, 영, 만약에 여기가 파이, 이 파이. 자, 그리고 선생님이 똑같은 함수인데 이런 식으로 파이가 주기인 함수가 있어. 이분의 파이. 이 두 함수를 더하면 여기도 결국은 주기가 이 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이 파이하고 이 파이 더하면 이 파이 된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라는 얘기야. 그래서 주기가 다른 두 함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했을 때는 최소 공배수, 두 함수의 주기의 최소 공배수가 주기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, 얘 각각 주기가 이 파이, 이 파이니까 결국 p는 얼마라는 얘기야? 이 파이. p가 이 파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sin 결국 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곱하기 코사인 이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, 이 값 구하라는 얘기고요. <clears throat> 얘는 그냥 사인 얼마? 삼분의 파이. 맞아요? 얘 몇 사분면각이야 이건? 사사분면각이지. 코사인 얼사 탄코 플러스네. 그럼 얘도 결국 코사인 얼마? 삼분의 파이.